로고스 4월 말씀 묵상 아홉 번째, 시편 36편 9절과 10절. 생명의 샘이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빛을 받아 환히 열린 미래를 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주님께서 친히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어 주십시오. 마음이 정직한 사람에게는 주님의 의를 변함없이 베풀어 주십시오. 아멘. 옛날 공동 우물에서 물을 길어 먹는 모습을 기억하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렴풋하지만 저에게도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집 마당에 우물이 있는 집도 있고 마당에 펌프 시설이 되어 있는 집도 있습니다. 우물이 있는 곳에는 늘 사람이 있습니다. 물이 없이 살 수 있는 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물은, 샘은 곧 생명입니다. 시인은 노래합니다. 생명의 샘이 주님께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환히 열린 미래를 본다고 노래합니다. 저는 이 부분이 시편 36편의 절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세상살이가 매일 매순간 편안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매일의 삶을 공동문에서 물을 길어 올려 하루를 살듯이 주님의 샘에서 생명을 길어 올려 사는 사람만이 환히 열린 미래를 볼 수 있고 또 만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한 주간이 시작되는 오늘 우리는 각자 한마디의 짧은 고백과 기도로 시작하고 진행하고 마무리합시다. 주님, 나에게 생명의 물을 베풀어 주소서. 아멘.